강원 북부권 산행, 능이 정찰 산행에 등산로, 등산로, 등산로 바로 옆에 이렇게 있습니다. 와, 다발능이, 어우, 사이즈 좋습니다. 어, 정말 감사합니다. 이천이십오 년 구월, 오늘이 어, 구월 이십삼 일 화요일입니다. 아, 원래 처음 채취하는 능이버섯입니다. 어, 바로 등산로 바로 옆에서 이렇게 있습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아, 채취해 보겠습니다. 아, 오, 저 위에도 있습니다. 와, 와, 어, 정말 A급입니다. 아, 정말 감사합니다. 그리고 바로 위에 여기에도 다발능이가, 오, 정말 감사합니다. 아, 이천이십오 년 첫 능이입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